전도서 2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 찾으셨으면 아멘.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하였고 희락에 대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였노라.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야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또 내가 어떻게 하여야 천하의 인생들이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를 알아볼 때까지 내 어리석음을 꼭 붙잡아 둘까 하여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며 여러 동산과 과원을 만들고 그 가운데에 각종 가목을 심었으며 나를 위하여 수목을 기르는 산림에 물을 주기 위하여 못들을 팠으며 남녀 노비들을 사기도 하였고 나를 위하여 집에서 종들을 낳기도 하였으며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도 내가 소와 양떼의 소유를 더 많이 가졌으며 임금과 왕들이 소유한 보배와 여러 지방의 보배를 나를 위하여 쌓고 또 노래하는 남녀들과 인생들이 기뻐하는 처첩들을 많이 두었노라. 내가 이같이 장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자들보다 더 창성하니 내 지혜도 내게 여전하도다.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이 기뻐하였음이라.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몫이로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사랑하셔서 주의 전에 모이게 하시며 하루를 주님과 더불어 시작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삶의 여정 가운데 삶을 마감할 때까지 주님을 꼭 붙잡고 떠나지 않도록 축복하시며 우리의 삶의 마감 안에 영원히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복된 은혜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푯대를 향하여 그 감격을 향하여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동화책에 파랑새라는 동화책이 있습니다. 하루는 파란 동화책의 주인공인 틸틸과 미틸에게 남매에게 요정이 찾아왔습니다. 요정은 아픈 아이의 행복을 위해서 파랑새가 필요하다고 남매에게 파랑새를 찾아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요정은 남매에게 다이아몬드가 박힌 모자를 건네고 그 모자를 쓴 아이들의 눈앞에 신기한 광경이 펼쳐지게 됩니다. 늙은 요정이 젊고 아름답게 보였고 모든 것들의 영혼을 볼 수 있습니다. 물도 보게 되고 나무에도 영혼이 있구나. 사람에게도 모든 것들을 다 꿰뚫어 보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생명체가 아닌 것들까지 말이에요. 그렇게 남매는 영혼들과 함께 파랑새를 찾아갑니다. 깊은 숲도 가보고 넓은 숲도 가보지만 어디에서도 파랑새를 찾지는 못했습니다. 결국 빈손으로 집에 돌아와 틸틸과 미틀은 영혼들과 작별 인사를 하고 헤어지게 되는데, 다음날 아침 잠에서 깬 남매는 집안의 새장에 있던 새가 바로 파랑새임을 그때서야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틸틸과 미틀이 새장을 여는 순간 파랑새는 멀리 저 멀리 날아가 버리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파랑새는 행복을 의미합니다. 이런 행복은 늘 우리 가까이 있다는 것이, 이 내용의 요지가 그것이, 많은 사람들이 밖에서 찾지만 행복은 가까이에 있다. 이렇듯 사람은 늘 행복을 찾습니다. 청년들이 매주마다 기도 제목을 이렇게 청년들인데요. 이렇게 뭐 기도 제목을 청년에 쓰는 난에 보고서란을 보면 제가 이게 기도 제목을 쭉 청년 읽어요. 읽어보면 동일하게 많은 적지 않은 게 이렇게 나와요. 평생 행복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아유 그래야 되겠구나. 우리 청년들이 쓴 거예요. 지난주에도 썼어요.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상 하는 생각이, 이 아이는 행복의 개념이 뭘까? 묻지는 않아요. 같이 제가 물어는, 야 일로 와봐라. 행복이 뭐니? 이렇게 묻기가 좀 그래서 그냥 근데 써요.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요번에는 두 아이가 썼어요. 행복을. 그래서 얘는 행복이라는 뭘까? 내가 말하는, 내가 생각하는 행복과 좀 다르겠지만 그 시대의 행복이 뭘까? 제가 시계를 좀 돌려봐서 내가 10대 때 행복이 무엇이었을까? 20대에는 내가 생각하는 행복이 무엇이었을까? 생각을 하는데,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나이가 어리든 크든 대상과 상황은 다르지만 모든 사람들은 행복을 찾습니다. 어른이 되면 우리 자녀들이 다 잘 되는 이게 행복일지 몰라요. 건강한 거 행복일지 모릅니다. 우리가 말하는데 10대 애들한테 저는 건강하게 살고 있습니다. 응? 저는 죽을 때까지 뭐 이렇게 말하는 애는 없단 말이에요. 나이는 다르지만 모든 사람들은 개념은 다르지만 행복을 찾고 있습니다. 행복을 갈구하게 됩니다. 솔로몬도 예외는 아니었어요. 자, 1절을 공동번역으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래서 향락에 몸을 담가 행복이 무엇인지 알아보았더니 그것 또한 헛된 일이었다. 아멘. 솔로몬도 행복하게 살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행복이 무엇인지 어릴 때부터 솔로몬은 다 가져보았지만 좀 더 행복하게 살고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향락에 몸을 담가 보았어요. 그러면 행복할 거야. 사람들은 다 행복하다고 하잖아. 돈이 많으면 행복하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하면 행복하니까 솔로몬도 사람들 그 당시 남자들이 하는 대로 향락에 몸을 담아 보았는데 행복하지가 않더라. 헛된 것이다 라고 깨닫게 됩니다. 참 행복이 무엇인지 알려고 향락에 빠져보기도 했다 이런 말입니다. 근데 그것에도 행복을 찾지 못했습니다. 참 웃음, 참 행복, 참 지혜를 찾으려고 부단히 노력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2절부터 8절까지가 솔로몬이 노력한 거예요. 내가 행복을 찾기 위해 얼마나 노력했는지가 2절부터 8절까지 나옵니다. 참된 웃음과 참된 지혜와 참된 행복을 찾으려 부단히 노력해 왔습니다. 근데 그런 수고도 헛될 뿐이다라고 2절과 3절에서 말합니다. 그래서 전혀 다르게 생각해 보았어요. 그러면 향락이 아닌가 보다. 그래서 그가 솔로몬이 4절에 보니까 큰 사업, 비즈니스를 크게 해봤습니다. 그리고 그냥 번창하게 되었습니다. 그냥 큰 사업을 했는데 그냥 크게 번창을 해버렸어요. 그리고 대궐도 큰 집도 지었습니다. 포도원도 큰 걸 샀습니다. 동산과 정원도 만들고 그것에 각종 과일나무도 빽빽하게 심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물을 줘야 되니까 큰 연못을 팠어요. 우리가 말하는 작은 연못이 아니라 큰 연못을 파서 이들에게 수시로 물을 주어서 저 사막에 사막 한가운데 살고 있는 데서 물을 퍼가지고 다 이들에게 그래서 살림의 물도 주었습니다. 수많은 남녀 노비들도 샀고 집안에는 종들도 많았습니다. 7절이에요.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사람들보다 소, 양 등 가축들을 가장 많이 가졌다라고 7절에서 고백합니다. 통치하는 모든 속국 왕실들에서 금과 은도 거두었습니다. 내 것으로만 만족하지 못하니까 아버지 다윗이 많은 나라를 점령했단 말이에요. 그 나라로부터 금과 은을 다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자기 왕실에 가득하게 만들었어요. 그 노래 불러주는 남녀 가수들과 수청들 여자들도 많이 두었습니다. 그게 8절까지. 왜요? 행복했으면 좋겠는 거야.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도 이래 솔로몬처럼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우리 그냥 은행 계좌에도 그냥 평생 쓰고도 남고 ATM기 뭐 그냥 응? 플라스틱 누구 뭐 까만 플라스틱 카드 뭐 아무나 안 주는 그런 카드도 우리들 은행 가서 받고, 은행 문을 딱 들어서자마자 모든 직원들이 어머 어머 VVIP가 오셨구나 하고 인사도 하고, 이쪽으로 행장님 쪽으로 뭐 가고 지점장 만나게 해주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서울에 있는 남들은 뭐 한국에서 뭐 500채 이상을 가졌다는데 나는 5,000채를 갖고 있고 아파트 5,000채를 갖고 있으면 이랬으면 좋겠어요. 솔로몬이 행복을 찾아서 이렇게 해본 거예요. 다 많이, 모든 사람보다 많이, 그 무엇보다 많이, 무엇보다 많이. 결론적으로 솔로몬 자신을 보았더니 솔로몬이 그러게 하고 나니까 예루살렘에 자기만 먼저 딸랑 남아서 이렇게 말해요. 9절을 보세요. 시작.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다 더 창성하니 내 지혜도 내게 여전하도다. 아멘. 그러고 나니까 예루살렘의 최고의 부자가 됐습니다. 예루살렘이 어디예요? 오늘날 말하면 한국어로는 서울이에요. 서울. 서울의 최고의 부자, 가장 큰 부자가 된 거예요. 그러고 나니까 눈을 딱 떠보니까 어머, 내가 예루살렘의 최고의 부자가 됐네. 그리고 또한 지혜도 가장 뛰어난 사람이 됐어요. 지혜는 원래 솔로몬의 트레이드 마크 아니겠어요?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리면서 왕이 된 후에 하나님께 원했던 게 한 가지 있습니다. 열왕기상 3장 9절을 개역 한글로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지혜로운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의 기도. 하나님, 저는 아버지처럼 용맹한 것도 아닙니다. 아버지처럼 나라 확장할 것도 아닙니다. 전쟁을 해본 것도 아닙니다. 근데 아버지가 다 모아놨습니다. 근데 저는 이 사람들의 필요와 이 사람들의 정확한 사정을 듣고 정확한 판단을 해 주어야 되는데 그럴 만한 지혜도 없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지혜로운 마음을 주세라고 지혜로운 마음을 주사 그랬어요. 동일한 본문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개역개정은 이렇게 말해요. 열왕기상 3장 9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아멘. 옛날에는 지혜로운 마음이라고 썼는데, 지혜라고 썼는데 지금 성경은 뭐예요? 듣는 마음이라고 그랬어요. 뭘 듣는 거예요? 하나님 음성을 듣는 거야. 이렇게 하나님, 내 인생이 이렇게 봉착했습니다. 내가 아픕니다. 문제가 생겼습니다. 하나님은 우연이란 없단 말이에요. 그걸 통해 하나님이 메시지를 주고 있는 거야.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것들이 많아요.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근데 막힐 때가 있어요. 근데 이것이 우리 개인의 문제이든 건강의 문제이든 자녀의 문제이든 어떤 문제이든 뜻대로 안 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이때는 우리가 승질을 낼 게 아니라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이걸 또 왜 막으셨지 이렇게요. 하나님은 분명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우리들에게. 응? 사무엘상 2장 8절 9절의 말씀은 분명히 여호와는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고 여호와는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고 이런 분인데 왜 하나님은 내가 분명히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사르밧 과부의 아들을 살리시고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고 그리고 수많은 병자를 살리신 그 하나님이 왜 막으셨을까? 들어야 돼요. 그때는 겸손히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소리를. 우리에게 부족한 게 뭐냐면 겸손이 없는 거야. 남의 충고를 들으려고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소리까지 무시해버리는 거야. 뭔가 뜻이 있는가 무엇인가 내가 알 수 없지만 말이야. 이게 솔로몬이 구한 게 그거예요. 하나님, 내 뜻 말고요, 하나님의 소리를 듣게 해주세요. 그걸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신 거예요. 너무. 그래서 너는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내가 뭘 주겠냐면 돈을 달라 그런다, 뭐 건강 달라 그런다, 자녀들 잘 되려고 뭐 이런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구나 이런 거예요. 너는 내 말을 들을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니 너가 구하지 않았던 부귀 영화와 너가 없던 장수와 이 모든 것도 너에게 주노라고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솔로몬의 지혜는 사람들이 범접할 수 없는 거예요. 왜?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소리를 들어서 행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는 이 모든 것들을 다 원 없이 누렸습니다. 왜? 누려보자. 한번 행복을 찾을 수 있으니까 거절하지 말고 다 누려보자. 10절을 쉬운 성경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내 눈이 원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거절하지 않았다. 그 어떤 쾌락도 사양하지 않았다. 나는 이 모든 일들로 인하여 기쁨을 누렸고 이것은 내 모든 수고의 보상이었다. 아멘. 그는 거절하지 않았어요. 내가 너무 많거든요. 그만 거절하지 않았습니다. 사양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걸 기쁨으로 누렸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거저 얻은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내가 열심히 수고한 대가, 수고한 보상이었기 때문이에요. 솔로몬은 그러니까 이처럼 놓은 게 아니다 이런 말이에요. 그냥 아버지가 주신 돈으로 뭐 이자 장사한 게 아니다 이런 말입니다. 자신도 노력했다는 거야. 왜? 뭘 얻기 위해서? 행복하려고. 행복하려고. 이게 우리가 지금 노력하잖아요. 잘 살고 행복하려고. 나도 잘 살고 자녀도 잘 살고 모두 잘 살고 행복하려고. 솔로몬도 그랬어요. 단위가 좀 컸을 뿐이지 그래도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그 이유가 행복하기 위해서요. 그럼에도 솔로몬의 마음의 결론이 탁 찾아왔어요. 이제 모든 노력을 다 했어요. 예루살렘에서 가장 부자이고 예루살렘에 가장 지혜가 뛰어난 사람이고 가장 큰 영토를 가지고 있고 가장 큰 대고를 갖고 있으며 가장 많은 종들을 가지고 있는 솔로몬, 그가 이렇게 해서 열심히 벌고 벌고 벌어서 왜? 행복하기 위해서요. 그런데 결론이 딱 내려졌습니다. 11절을 보세요. 시작. 그 후에 내가 다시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아멘. 오늘날 우리가 말하는 우연이 누구 찬스로 솔로몬이 얻은 게 아닙니다. 뭐 아빠 찬스, 엄마 찬스, 할머니, 할아버지 찬스 이런 것 얻은 거 아니에요. 내가 열심히 수고하고 얻은 것입니다. 그러면 행복할 줄 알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만족을 주지 못하는 거야. 해 아래에서 어떤 보람도 얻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게 솔로몬의 결론이에요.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응? 틸틸과 미틸 이 남매가 행복 파랑새를 찾기 위해서 온 숲과 온 동네를 돌아다녀서 행복을 찾지 못했네. 집에 와서 보니까 행복이 여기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집에서 행복을 열어보니까 파랑새 열리면 파랑새 확 날아가 버렸어요. 집에 있는 것도 놓쳐버리는 이 어리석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잖아요. 솔로몬이 다 해봤습니다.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그런데 해 아래 하는 어떤 보람도 얻지 못했어요. 그러므로 완전한 만족과 완전한 행복과 완전한 체험과 완전한 기쁨이 어디에서 오냐 이런 말이야. 솔로몬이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완전한 행복, 완전한 기쁨, 완전한 체험은 어디에서 오냐마, 어디에서? 도대체 어디에서 올까요? 왜 사람들은 가장 극도에 있는 사람들이 다 무너지게 될까요? TV를 요즘에 보세요. 이야, 인기인이네? 지금 왜 거기에 손을 댈까요? 왜? 응? 세상에서 가장 우리가 말하는 현대가, 야, 근데 왜 자살할까요? 그들이 가장 행복한데 나랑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부귀와 영화를 갖고 있고 정권을 갖고 있는데 왜 그들은 대통령을 지내든 회장을 지내든 최고의 인기 있는 연예인이 되든 왜 거기서 행복을 누리면 더 뭔가 없을까 뭔가 없을까 하다가 삶을 마감하든지 그리고 인생의 구렁텅이로 떨어질까요? 이런 말이죠. 해 아래 있는 것은 인간은요 채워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인간의 참 미묘한 게요, 하나님은 저 여러분들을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손길이 아니면 채워지지 않는 게 있단 말이에요. 인간은 영이 있기 때문에 그 영이 아니고는 채워지지 않는 게 있어요. 이게 전도 12장 13절을 보세요. 시작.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아멘. 다 해봤어요. 다 듣고 다 해봤어요. 결론이 딱 뭐냐? 솔로몬의 결론이 딱 하나예요. 실수도 했습니다. 솔로몬은 분별력도 잃었어요. 한때. 책망도 들었습니다. 그런데 다 왜 그랬을까? 그는 듣는 마음이 있으니까 결론을 딱 아, 내가 잘못된 망상에 빠져 행복이 여기서 오느냐고 착각이 있구나. 수많은 이방 여자까지 다 두었어요. 거기서 오는 줄 알고. 그의 결론은 딱 하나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 명령을 지키는 것 외에는 참다운 체험과 참다운 행복과 참다운 기쁨이 없더라는 거야. 없더라는. 이것을 언제 느끼느냐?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삶의 마지막에 느껴요. 이것은 종교를 떠나 모든 사람들이 느끼는 거예요. 끝에 되면 어떤 모든 사람도 하나님을 찾아요. 왜 하나님을 찾는 일이 일어날까요? 그 우리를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 인체 구조는, 인간의 구조는 하나님이 아니고는 채워지지 않는 부분이 항상 있단 말이에요. 그 채워지지 않는 부분을 오늘날로 보면 마약으로 채우기도 하고 또 돈으로 채우기도 하고 계속 채우는데 그게 안 채워지는 거예요. 안 채워지니까 사람들은 극단적인 권력을 저렇게 많이 가졌는데 부귀영화를 저렇게 가진 사람이 왜 저렇게 삶을 극단적으로 저렇게 살지? 이해되지 않나요? 우리는 이야, 배가 불렀구나. 이야, 참, 응? 연약한 사람 아니야? 마음이 심신이 연약 아니에요. 심신이 연약해서 어떻게 그 큰 기업을 운영하며 심신이 연약한 사람이 그 수많은 끌어내린 사람이 정치판을 어떻게 살아남겠습니까? 보통 사람들은 아닌 거예요. 왜일까요? 채워지지 않는 부분은 하나님 외에는 채울 수 없는 부분, 인간은 모두에게는 있는 거예요. 왜요? 영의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시되는 이 세상에서는, 그래서 이 세상이 지금 어두워지는 거예요. 영에 대한 관심도 없고 점점 멀어지는 이 세상이 우리가 원치 않는 방향으로 계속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더 늦기 전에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우리들에게 본분입니다. 우리의 당연한 취할 내용입니다. 그리고 참다운 만족은 이렇게 일어나는 거야. 다윗의 고백을 들어보세요. 시편 34편 9절과 10절입니다. 시작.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경외하라 여호와를, 부족함이 없다. 여호와를 찾으라, 부족함이 없다. 반복하잖아요. 인생에 부족함이 없는 것, 결핍이 없는 것, 이것이 우리를 행복이라고 말합니다. 이 행복을 찾으려면 성경이 정확히 다윗의 노년도, 다윗도 노년에 이렇게 고백한 거야. 내가 다 얻어봤다, 영토도 확장해봤다, 모두 해봤다, 모두 누려봤다, 뭐 부귀영화 다 해봤다. 내가 이스라엘 왕 중에 최고로 많이 영토 확장과 속국도 늘고 모두 다 해봤다. 그런데 내가 노년에 깨닫게 되는데 부족함이 없는 참다운 만족한 상태는 여호와를 경외하고 찾는 것 외에는 없더라, 이런 말이에요.
하나님을 찾는 것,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인간에게 주어진 참다운 만족입니다. 우리의 만족은 거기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우리의 만족은 거기로부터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다른 것을 계속 먹다 보면 탈이 나요. 그래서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아픈 거예요. 어떻게 해요? 안 믿는 사람들이 볼 때 우리 그리스도인이 아파요. 교회가 아픈 거야. 그래서 우리를 걱정하는 거예요. 좋은 소리 걱정하지 않으니까 문제이지, 손가락질하면서 걱정하는 이유는 우리가 다 배탈 나서 그래요. 왜? 아무거나 막 먹거든. 먹지 말라고 그만 거 다 먹어야 되는 거예요. 왜? 배부르면 된다. 행복하면 되지 않냐. 그래서 환자들이 많은 거예요. 아픈 사람들이. 그리스도는 치유자인데 치유를 못 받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고, 안 믿는 사람들이 볼 때는 나보다 더 아픈 사람들이 거기 다 있네. 자신도 아픈데. 그래서 교회를 나가기가 점점 두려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문제가 하나님을 찾아요. 들어요. 우리가 길이 막힐 때에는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뭔가 여러분들에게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근데 우리가 아, 길이 계속 막히네. 들으셔야 합니다. 들을 길을 구하세요. 솔로몬처럼 들을 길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듣게 하시고 길이 열려지게 하시며 우리가 구하지 않은 또 다른 하나님의 은혜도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인생의 참다운 행복과 체험과 기쁨과 만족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한날도 이러한 거룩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어서 주의 은혜가 가득하며 위로가 가득한 복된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